자, 이천이십사 년도 뭐가 발표됐습니까? 각 군별로 여기 나오는 이제 모집 인원이 다 나왔어요. 그죠? 다 나오자 말자 생각한 게 뭡니까? 어디로 가야 할까? 어디로 가면 내가 확률이 높을까? 이런 생각하죠? 음. 확률이 높으면 좋을까? 아닐까? 안 좋다. 확률 높으면 좋지, 무조건. 하지만 각각의 몇 개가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나 되네. 여덟 개 중에서도 또 칠 급이 있고 팔 급이 있어, 구 급이 있으니까 선택지가 열 개가 넘어요. 그죠? 열 개가 넘는다고. 그런데 열 개가 넘고 다 전부 다 숫자 많은 데가 눈이 가요. 숫자 많은 데, 숫자 많은 데 눈이 가게 돼 있어. 당연한 거야. 어, 당연하죠. 음. 근데 내가 뭐 오랫동안 이걸 여러분들한테 설명할 시간은 안 되고, 자, 합참정보본부 보니까 한 명이야. 근데 서울이야. 어, 맞아. 당연해요. 여기는 합참정보본부는 서울밖에 없으니까. 근데 뭐야? 군사정보 칠 급이야. 칠 급이라는 건 뭐야? 들어가자 앉자 말자 나는 뭐야? 정상적인 업무를 수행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대북, 즉 말해서 북한 군사와 관련된 정보 업무를 수행할 수 있어야 되는 자리란 말이야. 그럴 때 어디서 영향을 받겠어요? 면접에서 영향을 받는다는 이야기야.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이 자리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돼요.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유리한 사람이 누가 유리하냐? 북한군에 대한 것을 알 수 있고, 알고 있고 또 그 보고서를 쓸 수 있는 능력이 되고 이런 사람이 바로 이제 컴퓨터 활용 능력은 이 전부 다 기본은 뭐냐? 기본. 컴퓨터 활용 능력은 기본적으로 다 가져야 된다. 그리고 여기는 문서 작성, 문서 작성에 자신이 있어야 된다. 여기는. 어, 있어야 되고, 그 또 북한에 대한 또 그런 개념이 있는 사람이 좋다. 개념. 개념. 개념을 가진 사람들이 좋다. 자, 그 다음에 방첩사령부 나온다. 그 밑에, 그죠? 방첩사령부. 기본적으로 문서 작성이야. 근데 문서 작성 전에 여기는 순서를 내가 정해주지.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방첩사령부는 대인관계야.
대인관계 좋은 사람이 무조건 유리하게 돼 있어요. 아니, 업무 수행에, 업무 수행에 유리하다 이 말이에요. 업무 수행에, 업무 수행. 어. 그 다음에 뭐냐? 관찰력. 자기 스스로도 생각할 거야. 나는 뭔가를 하나 딱 보면 저게 빨리 뭐다라는 걸 빨리 눈치를 챌 수 있어야 된다. 사람을 잘 봐야 되겠죠? 뭐, 뭐 하는 데인데, 여기? 방첩이잖아, 방첩. 사람을 잘 봐야 된다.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상한 사람을 군내 지금 간첩 많이 들어와 있어요. 못 잡아내서 그렇지. 찾아내야 돼. 바로 여기 방, 방첩사 가는 사람들이 찾아내야 됩니다, 지금. 그래서 눈살미가 있어야 되니까 관찰력은 우리말로 순수함으로 눈살미라는 거야. 음. 그 다음에는 보고서. 자, 대인관계 좋아야 뭐야? 보고서를 쓸 수가, 쓸 거리가 나와요. 여기는 여기와 여기 비슷해요. 방첩사령부하고 합참정보본부는 들어가면은 책상에 내가 기본 교육을 다 받고 나서 딱 앉으면 업무 시작이야. 그리고 만약에 바로 배치를 받아버리면은 어느 부대에, 야부대에 배치를 받으면 바로 뭐가 되냐? 보고서 작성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런 능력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어디서 나오냐? 면접할 때 다 토해내게 돼 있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스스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걸 알고 이런 능력이 있는 사람은 오래 근무를 할 수 있어요. 오랫동안. 그렇지 않고 아무리 가도 보고서 쓸 거리가 안 나오는 거야. 그러면 보고서 안 쓰면 그 뭐하러 앉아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 부대 본부에서는 넌 도대체 뭐하러 다니는 놈이야? 이런단 말이야. 어? 그러면은 뭐가 안 좋아? 근무 평정이, 평정이 이렇게 되면은 진, 승진이 안 돼요. 승진이 남들보다 처져. 그러니까 이런 그 뭐야 자기 스스로 이런 능력이 있냐 없는지 알 수 있어. 요 대인관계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음 이건 내가 인터넷으로 자료를 올릴 수가 없어. 왜 그, 그 뭡니까 지적 소유권 때문에 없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료로 이 대인관계가 얼마나 되는지 테스트 해줄 수가 있어. 내가 양식을 가지고 와서 현장에서만 해주지 이거는 온라인으로 올릴 수가 없어. 지적 소유권 때문에. 어, 그거 테스트하고 싶은 사람은 오라고. <laughs> 오면은 해준다. 진짜. 정말이에요. 그래서 요 핵심이 요 세 가지야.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야? 어, 전국구죠. 전국구.
아, 앞에서도 요거 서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는 이 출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출근. 출퇴근 고려해야 돼요. 어. 처음에는 여러분들 뭐, 그, 그 신입이니까 뭐 좀 늦게 오고 뭐 한다고 뭐 해줄 수 있지만은 여기 가면요, 웬만한 사람 새벽에 다 들어옵니다. 정보본부는 일부 부서를 빼고는. 그러니까 정보, 대북 관계 정보를 담당하는 부서에 들어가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출퇴근 거리도 고려를 해야 된다. 어. 그리고 방첩사령부는 뭐야? 전국이다, 전국. 어. 전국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여러분들이 고려 대상이 된다. 어. 만약에 어, 뭐 이 합천 같은 데는 뭐 집, 집을 근처에 구해야 되겠다. 이러면 뭐야? 돈 많이 들죠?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여기는 보면은. 음. 그런 걸 참 고려하고. 그 다음 칠칠칠 나오죠? 기술정보잖아. 기술정보 소개해놨는데 보면 뭐예요? 외국정보, 경제, 산업, 과학기술정보를 수집해서 분석해서 배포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정보 장비를 운영하고 장, 기기를 이용해서 정보를 수집해서 보고서를 작성해서 간다. 이거 기본은 뭐야? 근데 요거는 대인관계라고 말할 것 같으면 요거는 뭐냐면은 집중력이 있어야 된다. 왜? 만약에 수집가 같은 경우 수집, 수집 담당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집중력 있고 이 소리를 잘 듣고 그걸 어 지금은 이제 에이아이가 어느 정도 아마 개입이 돼 있을 거야. 아마. 그럼 뭐야? 상대방이 말하는 게 글로 착 나타난다. 바로 프린트를 할 수 있는 그 정도까지 된다. 근데 북한 쪽에 말하는 들어가지고 자기가 직접 들어가지고 그걸 해결, 해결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굉장히 집중력이 요하죠. 그 다음에 대체로 이거는 뭐냐? 좁은 공간에서 업무를 수행한단 말이야. 수집 업무가. 어, 넓은 사무실에서 하는 게 아니라 좁은 그 특히 전방 같은 데 가면은 전방에 공간이 어디 있어? 다 좁단 말이에요. 그런 데서 이 저 공간에 대한 개념이 좀 뭐야 뭐라 폐소공포증 이런 사람들은 곤란하다는 거지. 어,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유리한 사람들이 이제 의학. 자, 대한민국 대한민국이 여기 있다. 러시아, 중국, 일본, 그죠? 미국. 미국이 여기 있다고 해가지고 멀리 떨어 있다고 해가지고 미국 영어를 그럼 청취 안 하느냐? 안 할 수가 없죠. 주변에서 훈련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러시아와의 관계, 러시아와 어떤 관계가 있기 때문에 다 해당된다고. 이런 의학에 대해서 지금 당장은 아니라도 나중에 내 저 의학은 공부할 자신이 있어. 이 중에, 이 중에 하나 정도는, 어, 이런 정도 되면은 굉장히 유리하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사전에 갖고 있는 사람은 훨씬 유리하지. 이 의학 자원들 중에서 탈락한 사람은 내가 별로 못 봤어. 다 합격했어. 여기서. 음. 어, 그리고 여기도 물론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저 컴퓨터, 어, 뭐 보고서도 마찬가지예요. 보고서도 여기도. 어. 왜냐하면은 여기 들어간다고 해서 전부 다 수집가가 되는 거 아닙니다. 수집가는 또 별도로 전문성이, 전문성을 요하기 때문에 어쩌다가 선발이 될 수도 있고 수집가로 선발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음, 어, 다른 부대에 있는 일반 군사정보와 같은 비슷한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들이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꼭 여기에 너무 집착은 하지 말고 수집에 대해서 너무 겁은 먹지 말고 어, 이런 보고서 작성 능력. 왜? 보고서를 그 다른 데를 다 가지고 오면 그 보고서를 내가 뭐야? 만들어야 줄 거 아니야. 그 해당 부대에다가. 어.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쓰는 보고서는 바로 누구한테 간다? 지휘관한테 올라가요. 물론 참모들한테는 나중에 가기는 가겠지만 기본적으로 가장 뜨끈뜨끈한 금방 건지는 붕어빵처럼 그걸 뜨거운, 뜨거운 걸 들고 어디로? 지휘관한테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보고서 잘 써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보고서도 잘 써야 된다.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유리하다는 겁니다. 뭐 내가 여기, 여기서 이야기한다고 나는 저거 없어서 못 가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유리하다는 걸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음. 어, 그 다음에 사이버 작전사는, 자, 사이버 작전사의 군사정보 일 급이, 아, 저, 구 급이에요. 구 급. 일 급 일 명인데 이건 뭐냐? 사이버 업무라기보다도 여기 나와 있는 다른 군사정보 업무하고 똑같아. 어. 그 여기 지금 다 빠진 게 하나씩 뭐가 있냐면은 여기에 보안 업무는 차라리 여기다가 적자. 보안 업무는 기본적으로 다 해야 돼. 어, 기본적으로 보안 업무는 다 해야 돼. 어. 그래서 어, 이런 것들 고려하고, 여기도 뭐야? 칠칠칠도 보고 전국이다, 이 전국. 어, 전국인데 특히 어, 칠칠칠은 일반 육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좋은데 육군보다도 더 전방에 올라간다. <laughs> 왜? 육군은 기본이 어디요? 사단이나 이런 여단 같은 데 뒤에 빠져 있단 말이야. 근데 제일 앞으로 나가는 게 이게 기술 정보가 더 앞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야, 기지가. 어, 그러니까 어, 굉장히 그런 그 각오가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기 전방에 대한, 전방하고 좀 친숙한 사람들이 유리하다. 이 말이에요. 네, 오케이. 내가 깊이 있게 이 업무를, 뭐야, 부서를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은, 하여튼 모든 사람들이 이제 여기 주로 생각하는 게 이 수집 업무, 업무에 대해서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는데 그건 아닙니다. 수집 누구나가 다 수집하는 거 아니에요. 어, 거기에 선발이 돼야 되고, 어, 굉장히 어렵다. 아, 저 뭐야, 어, 뭐야, 교육을 많이 받아야 된다. 그리고, 어, 북한 외에 우리는 주변국 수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뭐라 그랬어요? 기본적으로 국방부에서 내놓은 게 외국 정보, 산업, 경제, 과학기술 정보 이걸 수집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거 중요하지, 그죠? 어, 산업정보. 그래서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전방지역, 여기도 전방지역, 전방지역, 이것도 고려해라. 자, 그 다음에 육군. 육군은 여기 뭡니까? 군사정보죠? 어, 군사, 다 군사정보다, 이제 이거는. 다 군사정보인데, 칠 급과 구 급, 뭐가 차이가 있겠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칠 급으로 지명, 짐, 그, 신청을 했을 때, 그 부대에서 요구하는 건 뭡니까? 다릅니다. 칠 급한테 요구하는 거하고 구 급한테 요구하는 거는. 칠 급은, 칠 급은 업무 시작이야. 구 급은 좀 여유가 있어. 뭐라? 뭐냐면은 좀 그 인턴 시절을 보낼 수 있는 <laughs> 여유가 있어. 인턴 시절을 보낼 수 있는 여유가 있어. 그, 그 무슨 뜻인지 알죠? 인턴이라는 게 뭐 하는지. 어. 근데 구 급, 칠 급 같은 경우는 바로 업무 시작이야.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으로 이 컴퓨터 활용 능력이 안 되면은 이 업무 시작이 안 된다는 거야. 어. 그래서 어, 힘드니까 조심하고. 그리고 여기는 저 거의 다가 보안 업무가 많아. 어, 보안 업무. 어, 보안 업무가 많은데 전방 같은 경우에는 전방 같은 데는 뭐가 있냐면은 어, 주로 이제 그 대침투 정보, 대, 대정보라는 게 대정보. 우리가 말하는 방첩하고 대정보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우리는 방첩이라면은 굉장히 폭이 넓은데 본래 이제 영어는 똑같아. 카운터 인텔리전스 똑같은데 대정보는 주로 이제 어디에 많이 활용하냐면은 대침투 작전. 즉 말해서 어 우리가 평상시 업무 수행하는데 전방에 근무를 하는데 그 의심스러운 사람이 침투를 했다든지 뭐 어떤 사람이 넘어갔다든지 뭐 요런 거에 대한 관심을 갖고 주로 업무를 한다, 대정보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밖에서 간첩해 찾고 그런 게 아니고 우리 꼭 부대 내에서만 이루어질 때 이걸 대정보라고 이야기하지, 부대 안에서는 방첩이라는 거의 안 들립니다. 일반 부대에서는. 여기 가면 방첩사령부 가면은 방첩이라는 말만 들리는데 일반 부대 군사정보 가면은 방첩이란 말 안 들려요. 대정보라는 말밖에 안 들려. 어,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저 전방 지역에서 어, 좀 활동이 대부분이다 하는 거. 어. 어, 후방, 아, 이거 저 육군 후방 지역에 가도 대침투 작전할 때는 대정보과가 주로 이 업무를 하지 방첩과라는 말 없어요. 들어봤습니까? 없죠. 군대에서 방첩과 없어. 방첩은 없고 저희 다 대정보야. 응. 자, 그래서 육군도 숫자는 많아. 숫자는 많으나 전방으로 간다는 아주 최전방으로 가야 될 수 있다. 갈 수 있다. 주로 이제 사단급, 사단본부, 과거에는 뭐 심지어 여단본부까지 어 내려간 경우가 있었는데 어 우선 기본은 사단본부로 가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후방지역은 여단본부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최전방지역은 여단본부 가면 무슨 일이 생기냐? 전투가 벌어져 버리면 군무원이 갈 데가 없어져 버려요. 총도 안 받으려고 그러잖아. 근데 어디가? 집에 가야 돼. 차도 없어. 걸어가야 돼. <laughs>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고려해가지고 숫자 많다고 함부로 덤비지 마라. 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해군은, 해군은 뭡니까? 여기도 기술정보 있죠? 어, 어, 기술정보 있는데, 저거는 뭐야? 함정을 탄다고 생각하시면 돼. 함정, 배를 탄다. 어, 함정 탄, 그러니까, 그, 글쎄, 가만히 있어봐라. 군무원이 함정을 타나? 탈 수가? 타지 않을 거야, 아마. 어, 탈 수가 없어. 군무원 타면 큰일 나. 어. 근데 하여튼, 그, 여기서 하는 기술 정보를 여기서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어, 할 수 있다. 어, 그 다음에 군사, 그, 구급은 이제 일반적으로 여기 있는 구급, 공군 구급, 해병대 구급 다 비슷합니다. 다 뭐야? 주로, 어, 뭡니까? 그 문서 작성, 아야, 문서, 그 다음 보안, 그 다음에, 어, 이제 좀, 이 경력이 사이면은 뭐냐면은 분석 업무까지 합니다. 분석, 그 다음에 생산, 어, 이런 거 다 합니다. 기본적으로 군사정보는 보안 업무랑 정보 생산을 할 수 있다. 아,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군은 뭡니까? 이것도 전국이죠? 해군은 전국 하면은 어딥니까? 뻔해. 어디야? 인천, 그 다음에 계룡대, 그 다음에 목포, 부산, 그 다음에 또 어디야? 포항, 아니, 포항도 있고, 그 다음에 목포, 묵호도 있고, 부산도 있고, 이렇게. 어, 그러니까 바닷가로 간다. 바닷가 좋아하는 사람은 가, 무조건 지원해. 어. 그 다음에 공군은 비행기 좋아하는 사람은 가면 돼. 예. 주로 이제 여기도 업무는 비슷해요. 군사정보 여기 칠 급은 다 똑같아. 거의 업무 시작과 동시에 하고, 구 급은 그 주로 이제 보안 업무만, 보안 업무가 주로 많아요. 구급은. 어, 특히 공군과, 어, 군사, 저 뭐야, 해군은 그런 게 많고, 왜냐하면 여기는 정보를, 정보 분석 업무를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왜? 해군 용어 모르지, 공군 용어 모르잖아. 어, 여기는 가면은 표적 정보를 해야 돼요. 공군 가면은 또. 구급에 가가지고 표적 정보 할 수가 없어. 그 경험이 없으면은. 음, 그러니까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보안 업무 위주로 하는 거지. 자, 해병대는 뭐냐? 전국이죠? 이거 골치 아파. 어디야? 백령도, <laughs> 연평도, 어? 그 다음에 김포, 포항, 그 다음에 저기 제주도. 제주도 걸리면 좋지. 완전히 왔다지. 어. 근데 그렇게 쉽지 않죠. <laughs> 그러니까, 어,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이 나머지 여기 특히 요 위에 이 부분에 지원하실 분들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고려를 많이 해야 돼요. 고민을 하고 해야 돼. 어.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지역적인 문제를 많이 생각을 해야 돼.
아, 나 집 떠나면 못 사는데 언젠가 그런 사람이 있어서 면접, 모의 면접하는데 저는 집 떠나면 못 사는데요. 뭐로 지원하냐? 나이가 몇인데 지금 집 떠나면 못 산다 그런, 그, 그런 소리 하는 거야. 그럼 하지 말았어요. 하지 말아야지. 아시겠죠? 이제 요런 정도만 오늘 소개를 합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돼, 지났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개별적으로 저한테 질문을 해 주시고, 저렇게 대인관계, 특히 이 대인관계를 테스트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시면은 다음 주에 테스트를 합니다. 여기서. 자, 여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